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9월 12일 오후 10시 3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죠. 이분이 법행 공부를 2년 정도 했는데 완전히 말아먹고 다시 시작하는 기분으로 제대로 된 법학 공부를 시작했다라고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 댓글을 달았는데 글이 너무 진솔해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24-956번 동영상에 달린 댓글인데, 제가 이거를 다음 카페로 요걸 다 캡처를 떠놨습니다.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법행 2년 말아먹고 법률 전문가로 환골탈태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법무사님. 법무사님 덕분에 나날이 새로워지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고등민법 강의와 민법 필수 법률 용어집을 통해 정확한 법률 용어 사용의 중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번에 24-944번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 어떻게 조문을 해석하고 제가 시범을 한 조문만 시범을 보여줬죠. 해석하고 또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깨달음을 얻고 이제야 조금 제 자신이 얼마나 바보같이 제 자신을 합리화해왔는지 많은 반성과 특히 조문에 적시된 용어 하나하나가 얼마나 무섭고 중요한 것인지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뭔가 보이기 시작했다는 얘기네. 자, 지금껏 공부하면서 법조인이 되려고 하는 제가 얼마나 안일하게 조문을 대했는지 정말 뼈저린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인의 실수는 용서하고 넘어갈 수 있으나 법조인이라는 자가 법률 용어를 잘못 사용하여 소송에서 어처구니 없이 패소한다면 법조인을 믿고 자신의 사건을 맡긴 의뢰인의 생명과 재산을 해치는 참혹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자, 채권의 효력이 도대체 무엇인지, 최고는 어떤 경우에 하는지 그냥 판례 외우고 기출문제 풀고 시험장에 갔었습니다. 기출 달달하고 했는데 실패했죠. 왜라는 물음을 거의 갖지 않고 법학 공부를 그냥 기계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 풍조가 이렇습니다. 이제라도 법무사님을 통해 무궁무진하게 변화하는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법학을 조문에서 시작해서 조문으로 끝내는 공부. 그렇습니다. 조문에서 시작해서 조문으로 끝나는 게 법학입니다. 조문으로 끝내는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라도 저는 법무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95%의 수험생 생활, 95%는 허수들이죠. 상위 1.5%만 합격합니다. 수험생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몸부림을 칠 수 있으니 정말 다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제가 혈압과 혈당이 높아 지난달부터 먹는 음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이게 이제 환골탈태죠. 현미밥과 야채 등으로 식사를 하며 매일 1시간씩 걷기와 근육운동을 하고 고기와 커피 그리고 탄산음료 등은 거의 먹지 않고 한 달 정도를 생활하고 있습니다. 처음 2주간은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렇죠. 이걸 완전히 바꾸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것을 다 끊어야 하니 적응하는데 엄청나게 애를 먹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난 지금은 체중이 3kg 넘게 줄고 혈압과 혈당도 많이 안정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신을 바꿔가는 겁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법학 공부도 제가 식생활을 바꾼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환골탈태입니다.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조문은 하루에 50개 정도씩 봐도 아직 익숙치가 않고 조문 달달달 외워야 됩니다. 외우다시피 쉽게 생각했던 민법 필수 법률 용어집도 절대 쉽지 않으며, 그렇죠. 꼼꼼하게 보면 볼 게 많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게 내 아는 건데 뭐 이러고 있어요. 예. 똑같은 자료를 줘도 어떻게 거기서 뜻을 파악해내느냐는 사람에 따라 다 달라집니다. 법무사님의 고등민법 조문분석 강의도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민법 반타작하는 정도가 돼도 고등민법이 쉽지 않죠. 그렇지만 너무 법무사님께 감사한 것은 조금씩 제 공부가 제대로 틀이 잡혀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용어들을 세심히 보게 되고, 아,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 하는 느낌을 법무사님 고등민법을 통해 아주 강하게 받습니다. 많이 깨달을수록 많이 얻는 겁니다. 자기가 많이 많이 버는 거죠. 많이 깨달으면. 지금은 아직 법무사님께 질문다운 질문을 할 수준은 아니나 열심히 공부해서 그 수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저하고 논쟁할 수준 정도 되면 법무사 수험생 중에는 최고수겠죠. 딱 까놓고. 그리고 앞에 24-944번 동영상에서처럼 전혀 다른 용어를 구별하지 않고 사용하는 미친 짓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예. 근데 수준이 낮은 초짜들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릅니다. 아무리 가르쳐도 몰라. 그러니까 초짜들이지. 예, 제가 가르쳐줘봤자 알아듣질 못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런 건. 자, 법무사 수험생뿐만 아니라 아마 제 생각에는 로스쿨생들도 그 상황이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암기장 달달한 애들 아니요. 로스쿨생들. 아마 대다수 로스쿨생들은 변호사 시험을 학교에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신림동 등 고시학원에서 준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로스쿨생들은 특히 자존심이 하늘을 찌를 텐데 법무사님께서 입 바른 소리를 하시니 아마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저를 갈아먹고 싶겠죠. 전혀 인정 안 해주니까, 개무시해버리니까. 걔들 실력이 없는데 뭐 암기장 달달 그래갖고 뭐가 되겠어요 인간들아. 생각을 봐, 생각을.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봐. 예, 로스쿨 가는 대가리 갖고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 이 돌대가리 새끼들아. 로스쿨만 보면 짜증나. 돌대가리 새끼들. 아유. 합격률로만 따지면 법무사 시험과 변호사 시험은 게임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로스쿨 교수님들은 변호사 시험을 자격시험화하자고 주장을 하십니다. 운전면허 그러더만. 운전면허 뭐 국민 자격증 뭐 그렇게 되겠지. 자, 그렇지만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사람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를 뽑는 시험이 공장에서 대량 생산되는 공산품처럼 생산되는 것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대량 생산해서 이제 뭐 폐품 처리하면 되지 뭐. 대량 생산하는 게 그게 무슨 뭐 폐품으로 사용하면 되지 뭐. 그 사람들도 아마 얼마 전에 저처럼 그리고 대부분의 법무사 수험생들처럼 기본서 보고 판례 외우고 조문 거의 안 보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수험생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대다수라고 봐야죠. 이래서는 어떻게 다른 사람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는지 저는 무섭습니다. 제가 요즘 느끼고 있는 정확한 용어 사용의 무서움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내비두세요. 지 알아서 하게. 자, 이제는 법무사님께서 유튜브 동영상에서 강조하시는 말씀의 의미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어 하나하나의 정확한 의미를 음미하고 조문 달달의 수준까지 가면 판례와 문제는 제가 스스로 분석하고, 그렇죠. 기초를 용어 정확히 익히고 조문 달달하고, 예, 기본적인 판례 익히고 이렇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스스로 다 할 수 있죠. 제가 스스로 분석하고 예상할 수 있는 수준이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갖습니다. 그렇죠. 기초를 공부하라는 거는 당신들이 기초를 공부해서 고급 문제는 스스로 그 기초 실력을 응용해가지고 분석하고 풀어보라. 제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러한 수준이 되기 위해서는 법무사님 말씀처럼 민법 35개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야 되겠죠. 하루하루가 강의 듣고 조문 음미하고 복습하느라 정신없는 와중에 글을 안 올리려고 하다가 뭐 가끔 한 번씩 올려도 됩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있나 보고서도 한 번씩 올리는 게 좋습니다. 법무사님 말씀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자꾸 법무사님의 분노를 유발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요즘 저는 별로 분노도 안 합니다. 그냥 한마디씩 해주죠. 로스쿨 돌대가리들. 걔들이 무슨 암기장 달달 해가지고 그게 무슨 변호사. 그러니까 변호사가 똥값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어요. 자, 법무사님을 만나서 법무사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하고 있는 중에 제가 느낀 점을 쓰다 보니 작문이 되었습니다. 정말 법무사님의 강의와 교재는 신세계입니다. 신세계도 발견할 줄 아는 사람이 신세계인 거지, 그거 쳐다봐도 저기 뭔데 저기 먹고 이러면 신세계가 아닌 겁니다. 이게 신세계가 되냐 안 되냐는 자기의 깨달음, 자기가 신세계를 보고 깨달으면 신세계가 되는 거고, 그것 봐도 뭐 내 용어 뭐 이거 아는 용어 같은데 이러고 넘어가면 신세계가 아니죠. 예, 그런 겁니다. 사람에 따라 다 달라지는 겁니다. 법무사님께서 강조하시는 내용대로 따라가면 반드시 합격하겠다는 확신이 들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저희 댓글은 읽지 않겠습니다. 여하튼 간에 예, 기출달달 그렇게가 안 됩니다. 예, 조문을 음미하고 조문을 숙지하고 법률 용어와 조문이라는 기초를 갖추고, 예, 그 기초 위에 지식을 쌓아가야 탄탄한 지식을 쌓고, 예, 법률 전문가로서 실력이 끝없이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분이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이대로 가면 좋은 성과가 나올 것이다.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